안희정과 손학규 두 사람의 아름다운 동반 퇴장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안희정은 끝까지 버티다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래도 촌놈 배짱은 있습니다. 처음부터 선의가 잘못된 일이라고 일찍 꼬리를 내렸으면 그래도 오랫동안 자신의 실체를 감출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지금 남은 유일한 강점은 중도나 외연 확장이나 노무현 키즈가 아니라 손학규에 대한 독설입니다. 나이 먹었으니 물러나라고 노인 폄하 발언한 것이 안희정의 유일한 장점으로 남아있습니다. 왔다리 갔다리의 정치 경력을 꼬집어 손학규에게 정계 은퇴하라고 윽박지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왔다리 갔다리 대신 안희정은 무작정 이것저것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외연 확장이란 선의가 있을지 몰라도 방법이 아닙니다. 표의식에서 여기에 가면 흑색, 저기에 가면 백색이라고 색깔을 바꾸면서 자신은 검은색 새이고 동시에 흰색 새라고 우겨댑니다. 손학규보다 젊기 때문에 왔다 갔다리 대신 아예 몸 색깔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작 자기가 누군지 잊게 되는 순간이 곧 옵니다. 다시 제이티비씨 손석희 앵커에게 꼼짝없이 당하는 안희정의 상기된 얼굴이 떠오릅니다. 나는 누군가 자기도 헷갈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학규의 왔다 갔다리를 욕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얼굴 잘생긴 겁니다. 나이 든 사람 욕하는 것은 지나친 오버입니다. 젊게 보일 뿐 생각은 늙어도 한참 늙었습니다. 아직도 이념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버둥 칩니다. 소련 등 동구 사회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중국이 이념을 과감하게 버렸는데 안희정과 그 친구들만 여전히 이점, 이념으로 말하고 이념으로 생각합니다. 도대체 몇 살입니까?
안희정은 정계 은퇴하고 철학 공부하고 손학규는 정계 은퇴한 후 정치학 공부하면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누구보다도 국민들이 행복해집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나 대통령 될 거야 라는 꿈을 다시 꾸게 됩니다. 안희정과 손학규만 보면 정치인 기피증이 더 심해집니다. 특히 미래 정치가들이 될 우리 아이들에게 안희정과 손학규는 미래를 위해 동반 퇴장을 한다면, 그야말로 아름다운 선택을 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정치인 선배로 남을 것입니다.